철화 항아리 16세기. 이거는 17세기 철화 용문 항아리고요. 이거는 16세기 철화 적금입니다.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확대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건 범선 철화 범선 항아리고요. 17세기입니다. 자, 철화가 똑같이. 자, 이것도 그렇고요. 용문 항아리하고도 똑같고. 이건 16세기입니다. 16세기. 100년 앞단계 전에 겁니다. 100년 앞단계 먼저 나온 철화 항아리입니다. 철화 항아리는 많이 사용했지, 그 분청에도.